자, 오늘은 어, Reading Power 이비에스 유형편 완성 네, 첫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일 과 네, 주제, 제목, 추론에 대해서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팔 페이지 네, 예제 일 번이죠. 네, 이천십오 학년도 고이 십일 학년 학편, 학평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 고르는 문제입니다. 네, 한번 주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extraordinary expansion of food production by aquafarming has come with high cost to the environment and human health. 자, 봅시다. Extraordinary 하면 아주 네, 특별한, 네, 여기서는 뭐 엄청난 이런 의미가 되겠죠. 네, expansion 하면은 네, 확대가 되겠습니다. 확대나 네, 팽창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아주 엄청난 그런 학, 확대가 되겠죠. 뭐의 food production, 어떤 식량 생산이 되겠네요. 뭐에 의한 겁니까? By aquafarming이네요. Aquafarm은 네, 뭡니까? 네, 수산 양식이 되겠죠. 우리 어, 자연산 네, 그런 어, 물고기들이 아닌 네, 수산물이 아닌 양식을 해서 얻는 그런 수산물들이 되겠네요. 그렇죠? 이거에 대한 네, 식량 생산에 대한 확대, 아주 엄청난 확대는 has come with, 자, 뭐와 수반되어 왔다라는 거죠. High cost, 아주 높은 비용이 되겠네요. To the environment, 네, 환경이 되겠죠. 네, 환경과 인간의 건강에 아주 높은 그러한 비용을 수반하였다라는 것이지요. As with the industrialized agriculture, most commercial aquafarming relies on high energy on chemical inputs. 그죠? 자, as 하면은 네, 뭐뭐처럼이 되겠죠. 네, with the industrialized agriculture. 그죠? 아주 네, 산업화된 그러한 농업 네, 들과 마찬가지로, 그죠? 뭐뭐에서처럼에 되겠죠. 네, 대부분의 이러한 commercial, 네, 상업적인 네, 이러한 수산업이, 그쵸? relies on, rely on 하면 어디 어디에 네, 기대다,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이런 뜻이죠. 높은 에너지와 그리고 chemical, 화학 물질이죠. 네, 화학 물질이 되겠네요. 화학 물질의 그런 투입에 네, 그렇게 기여를 많이 하더라는 거죠. 자, 뭘 포함하는 겁니까? Including 하면은 무엇 무엇을 네, 포함하여가 되겠네요. 네, antibiotic 하면은 네, 항생제죠. 항생물질. 그리고 네, artificial feed 하면은 어떤 인공적인 네, 어떠한 뭐 사료, 네, 가 되겠네요. 그죠? 어떤 그 물고기들을 키우기 위한 그런 인공적인 사료가 되겠네요. 네, made from the waste. 네, 지금 명사 뒤에 분사 나와 있는 걸로 봐서 네, 여기에 생략이 되어 있겠네요. 그죠? 네, 사료 feed니까 네, 사물인 which를 쓰게 되겠고, 네, 그 다음에 네, 복수죠. 네, 그리고 지금 네, 어, 문장을 봤을 때 네, 현재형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Which are made from the waste. 그죠? 어떤 쓰레기 혹은 뭐 폐기물이 되겠네요. 네, poultry producing, processing. Poultry 하면은 네, 가금류라고 하죠. 어, 흔히 말하는 어떤 닭이나 네, 오리와 같은 네, 이러한 처리 과정에 얻는 그러한 쓰레기, 부산물, 부산물들로 만든 네, 그런 인공적인 사료와 항생제들을 포함하더라. 네, 이러한 화학물질을 많이 쓰더라 라는 거죠. Such production practice, uh, practices tend to concentrate toxins in farmed fish, creating a potential health threat to consumers. 그죠? 네, 그러한 생산은 생산에 대한 그러한 practice, 여기서 관행이죠. 그렇게 해왔던 네, 그런 관행은 자, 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까? concentrate, 네, 집중 네, 시키다가 되겠네요. toxin 하면은 네, 독성 물질이죠. 독성 물질을 그렇게 양식된 어떤 물고기 안에 집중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creating, 네, 뭐 뭐 하면서, 네, 현재 분사가 되겠죠. 네, 그 결과 뭐가 됩니까? potential, 어떤 잠재적인 네, 그런 건강 위협을 네, 야기시키더라 라는 얘기죠. 고객에게, 네, 소비자에게 네, 잠재적인 건강 위협을 야기시키더라 라는 거죠. Uh, the discharge from fish farms, which can be equivalent to a sewage from a small city, uh, can pollute nearby natural aquatic ecosystems. 자, discharge 하면은 네, 여기서는 배출물 정도가 되겠네요. 그쵸? From fish farm, 이런 양식, 네, 수산 양식에서 나오는 그런 배출물들, 지금 콤마, 콤마 있네요. 네, 이거 생략 가능한 삽입절이 되겠네요. 그쵸? 이러한 어, 배출물들이 can be equivalent. equivalent 하면은 네, 대등한, 네, 동등한 이런 뜻이죠. 자, 뭐와 동등한, 뭐와 비슷합니까? sewage 하면은 네, 하수물이 되겠죠. From a city, small city. 작은 규모의 그런 도시에서 나오는 하수물 정도와 네, 아주 더러운 네, 그런 배출물이란 얘기가 되겠죠. 네, 이것이 pollute, 네, 오염시키다가 되겠네요. 네, 근처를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그죠? 근처에 있는 네, 자연, 네, 그런 수산, 네, ecosystem 하면은 네, 생태계가 되겠죠. 이런 양식 산업을 하면서 네, 주변에 있는 네, 어, 수산 그런 생태계를 파괴시킬 수 있다. 네, 오염시킬 수 있다. 라는 그런 내용이네요. Around the tropics, especially tropical Asia, the expansion of commercial shrimp farms is contributing to loss of highly biodiverse coastal mangrove forest. 그죠? 이 tropics, 네, 열대 지역이죠. 네, 지금 콤마 콤마 있으니까 생략 가능하죠. 특히 이러한 열대 아시아 지역에서 네, expansion 하면은 네, 확장. 그죠? 아까 말한 뭐 확대가 되겠네요. 그죠? Commercial shrimp farms, 어떤 산업적인 네, 산업, 산업의 이런 어, 새우 어, 수산업이 되겠네요. 이거의 확장이 is contributed to, contribute to 하면은 네, 뭐뭐에 네, 기여하다가 되겠죠. 뭐에 기여하는 겁니까? The loss of highly biodiverse coastal mangrove forest. 네, 어떠한 손실이 되겠네요. 네, highly 하면은 네, 매우, 네, biodiverse 하면 diverse 하면 다양한 이런 뜻이죠. biodiverse 하면서 네, 어떠한 네, 네, 생물의 생물이 네, 다양한 네, 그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coastal 하면 해안의, 해변의 이런 뜻이죠. mangrove forest. 바다 근처에 있는 이 맹그로브 숲에 네, 그런 것을 네, 손실을 네, 야기하더라, 기여하더라 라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찌됐든 이런 열대 지역에서 있는 네, 이런 어, 새우 산업이, 새우 농업이 네, 그러한 수산업이 네, 주변 근처에 있는 네, 숲을 네, 파괴시키더라 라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네요. 네, 답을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 무엇입니까? 네, 그죠? 네, 사 번 Consequences of expanding commercial aquafarming이죠. Consequence 하면은 네, 결과가 되겠네요. 그죠? 어떤 어, 산업의 산업적인 네, 상업상의 그러한 네, 수산업의 네, 수산 양식의 확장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정답이 사 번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이죠. 네, Anne Mangen at the University of Oslo studied the performance of readers of computer screen compared to readers of paper. 그죠? 이, 이 앤 망겐이라고 하는 네, 오슬로에 있는 사람이 네, 연구를 했습니다. 뭐 어떤 연구입니까? Performance 하면은 네, 수행 능력이 되겠네요. 그쵸? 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겠죠. 네, of readers 하면 독자가 되겠죠. 어떤 무엇을 읽는 겁니까? 네, 컴퓨터 화면을 읽는 독자와 compare to 하면은 뭐뭐와 음, 뭐, 네, 비교하여가 되겠죠. 그죠? 네, readers of paper, 종이를 읽는 독자와 네, 컴퓨터 화면을 읽는 독자의 수행 능력을 비교해 보았다라는 거죠. Her investigation indicated that reading on a computer screen involves various uh, strategies from browsing to simple word detection. 그죠? Investigation 여기서 연구가 되겠네요. 네, 이 연구가 네, 가리키다가 되겠죠. 가리키다. 네, 지시하는 바로는 그쵸? 이 reading on computer screen, 네, 컴퓨터 화면으로 보고 네, 독서를 하는 것이 네, involve 수반하다 이런 뜻이죠. 자, 무엇을 수반합니까? 다양한 네, 전략을 네, 수반합니다. From browsing to simple word detection 이겠죠. Browsing 하면은 원래 찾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네, 여기서는 그냥 대충 한번 네, 훑어보기. 그죠? 여기서부터 네, 아주 간단한 단어 detection 찾기까지 네, 이러한 전략들, 다양한 전략들을 수반하더라. 누가? 컴퓨터 스크린으로 보는 독자들이. 그죠? Those different strategies together lead to poorer reading uh, comprehension in contrast to reading the same text on paper. 그죠? 그렇게 다양한 네, 전략들은 네, 함께 lead to 하면은 무엇 무엇을 네, 야기하다가 되겠죠. 그죠? 아주 poorer reading 하면은 가난한 읽기라는 게 아니고 아주 나쁜 네, 그런 독, 어, 독해를 네, 야기하더라. 독해 네, comprehension 하면은 네, 이해가 되겠죠. Reading comprehension 독해가 되죠. 네, 아주 나쁜 독해를 야기합니다. In contrast to 하면은 뭐뭐와 네, 대조 네, 적으로가 되겠죠. Reading the same text on paper. 네, 종이, 종이로 읽는 같은 지문을 네, 종이로 읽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더 나쁜 네, 독해 능력을 야기하더라라는 거죠. 자, moreover, 더욱이 there is an additional feature of the screen. 그죠? 그, 어, 어떤 additional 하면은 추가적인.
그러한 특징이 또한 있습니다. 네, 컴퓨터 화면으로 보는 거에는 추가적인 특징이 있죠. 그게 바로 네, 하이퍼텍스트라는 거죠. 네, 이 하이퍼텍스트에 대한 내용이 나오겠죠. 네, above all, 자, 무엇보다도, 그죠? Hyper, uh, hypertext connection is not one that you have made yourself, and it will not necessarily have a place in your, your own unique conceptual framework. 그죠? 자, 하이퍼텍스트 우리가 보면은 네, 단어에 밑줄 그어져 있는 거 클릭하면은 그거와 관련된 네, 연관된 게 뜨는 거죠. 네, 그게 바로 하이퍼텍스트입니다. 이거의 연결이 자, 무엇이 아닙니까? That you have made yourself. 당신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 아닙니다. 그쵸? 그리고 그것은 네, necessarily 하면 뭐 반드시, 네, 필수적으로 이런 의미가 되겠죠. Have a place in your own unique conceptual framework. 그죠? 자, have a place in 하면은 어디 어디에 두다. 네, 이런 의미가, 의미가 되겠죠. 네, 당신의 어떤 고유한 그러한 conceptual, conceptual 어, framework, 어떤 개념적인 그런 틀에, 네, 개념적인 개념의 틀에, 그죠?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있는 그런 지식이 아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Therefore, 자, 그러므로 it may not help you understand and digest what you're reading at your own appropriate pace, and it may even distract you. 그죠? 자, 그것은 네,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뭐 하는 거? Understand, 이해하는 것을 돕지 않는다. 그죠? Help니까 네, to 쓸 수 있겠네요. 그리고 뭐 digest, 네, 파악하다. 네, 이해하다 이런 뜻이겠죠. 당신이 읽고 있는 것을 파악하도록 돕지 않습니다. 뭡니까? At your own appropriate pace. 당신만의 네, appropriate 하면은 네, 적절한 네, pace 하면 속도가 되겠죠. 속도로 네, 읽는 것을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심지어 distract you 하면 distract 하면 방해하다가 되겠죠. 당신을 방해하기까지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 그죠? 종이로 읽는 것보다 네, 컴퓨터 화면으로 보는 것이 더 나쁘다, 이해하는데 좋지 않다라는 그러한 제목이 나와야겠네요. 가장 적절한 것은 네, 삼 번 되겠습니다. Reading on the screen is not that effective. 그죠? 컴퓨터 화면으로 보는 것이 네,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다. 정답 네, 삼 번 되겠네요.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